그쵸?
아, 진짜 같아.
우리 세 명만 교대했다.
키퍼
우리가 이쪽이고 쟤네가 저쪽.
승현이 내가 여기야?
승현이는 여기.
아, 야, 빨리 캐치해야지. 네, 지금 시작한 상황.
어.
민서 위험하다, 위험해.
아우, 어, 칠?
얘네는 왜 자리를 안 바꾸죠?
그렇지. 잘
오, 저도.
여긴 바꿨는데?
뚫었다. 태현이.
어, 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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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뭐가 이렇게.
좋아, 좋아.
아, 장난치지 마시고요. 빨리 봅시다.
네, 김승현 선수, 김승현 선수, 그렇지.
네.
자,
그렇지.
어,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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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잘한다.
네, 선수 여기. 오, 몇 시 축구하지?
아니, 근데 메시가 신는 건 거의 다 더 신기 불편하대.
어. 호날두는?
호날두 건 편하겠지?
네네네네. 오, 드로잉, 드로잉, 십팔 번 또 들어. 어, 헤딩하네. 십팔 번 돌격합니다. 아, 아깝네요. 십오 번 선수 패스, 패스. 오, 어, 김민규 선수 슛!
그렇지.
메시가 너무 많습니다.
줬는데.
야, 저 메시 축구 좋대, 저거.
코너킥, 코너킥.
저, 저 축구가 십오만 원짜리야.
코너킥.
생각해보면 오만 원이나 안 해.
야, 야, 바로 차.
인터넷에서 해.
야, 가도.
애들 건 안 그래. 어른들만 그렇지. 주니어 거는 칠만 원도 안 들어.
아, 좋아.
갑니다.
아, 아깝네요. 슈퍼 선수, 아, 어디 가네? 슈퍼 선수.
안 잡아도 돼, 안 잡아도 돼.
그렇지. 어.
세이브!
좋아, 그렇지.
아, 네. 네, 나갑니다. 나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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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요.
네, 드로잉 선수, 네네네. 아, 어, 이랬잖아, 아까?
성우이가, 성우이가 저기서도 계속 이쪽으로 오는 것 같아.
던질 때 이렇게, 이렇게 던져야 되는데, 이렇게, 이러면서 축구는.
그래도 되지 않아? 그래도 돼.
안 돼. 우리 축구, 우리 축구 코치면 안 된대, 그거. 어, 제발 선수 돌격합니다. 이, 어, 이분 선수, 오! 빨리 캐치해, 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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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커스고.
네네네. 아, 태클 가요. 오!
오.
우리 코치는 너무 잘하네, 축구 선수.
어.
어, 네네네. 칠번 선수, 김승현 선수 패스를 주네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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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여기는 과감하게 태클한다, 진짜. 네. 애들이. 배웠나봐요.
길어, 길어. 나이스 팔 번. 오.
어.
아, 예.
이 대 일이네. 네, 이 대 일 상황 어떻게 됩니까?
골 들어왔어, 골 들어왔어. 강력한.
김승현 선수가 뒤치고 있어요. 김승현 선수 골을 못 넣네요. 한 시간 반 동안 지금.
한 시간 반이나 해? 아니야.
다섯 시까지 한다며. 저녁 늦게까지 한다며.
간다, 간다, 간다. 빨리, 빨리.
야, 끝나면 일곱 시 아니야?
빨리.
야, 나 캐치했어?
그렇지.
알겠다.
나도 이거 같이 쓸래?
헐.
동생한테 찍으자.
아, 여기 그, 같이 하는, 원래 밑에 방.
나이스!
선우 nice.
네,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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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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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놔두면 우리 손님들 가보자, 한번. 어? 그만해. 음, 나 저쪽 가서 음,
넘어가라.
Second ball, second ball, second ball.
야, 김민호 있잖아.
그렇지.
김민호 잘하던데.
걷어내야 돼, 빨리 걷어내야 돼. 좋아, 좋아.
어, 네, 지금 송대범 선수, 네, 신동호 선수 지금 부등한데요.
어, 좋아, 패스.
네네네. 김승현 선수 지금 털고 있는 상황.
어, 파울이래.
니, 너야, 니네 엄마 아빠 어딨어?
아이,
니네, 니네 엄마 아빠 어딨어?
저기랑. 오, 좋아, 좋아, 좋아.
네, 어우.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컷. 십 번 선수, 네, 지금.
아, 뺏기면 어떡합니까?
아, 아깝네요. 좀 뺏기네요. 김승현 선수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패스도 안 주고.
아, 네, 좋습니다.
어, 김승현 선수한테 패스 줘야 되는데요.
좋은 드리블이에요.
아우, 아깝네요. 뺏기네.
네, 굿.
신동호 선수 네이마르.
잘 뿌리고.
그렇지, 선호.
야, 근데 마르셀로가 몇 번이야?
오.
어, 몇 번이었더라? 까먹었다. 사 번인가 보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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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번이
마르셀로 잘해?
잘한다.
아니구나. 사 번은 라모스고.
라모스 잘해?
라모스 잘하지.
어, 어, 못 봤어. 오, 오, 오!
오!
아우, 오, 잡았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네, 김승현 선수 슛! 아.
아, 저거 잡고요, 잡고요.
네, 김승현 선수, 오, 네, 드리블, 드리블, 개인기, 개인기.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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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그렇지.
아, 뭡니까? 슛! 슛! 아우!
아깝다.
네, 아깝네요. 김승현 선수가 아까 들어가, 오, 네! 아, 김승현 선수 지금 뭐 하는 거죠?
아, 아!
아, 골! 안 돼! 어, 범진, 범진 선수 너무 잘하네요.
아, 정말 죽는 줄 알았네.
야, 골키퍼 교체할 수 있어?
할 수 있지. 승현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지금, 아, 골 먹히나요?
어, 어,
어. 아, 컨트롤, 아, 컨트롤, 아, 컨트롤.
아깝다.
아, 컨트롤. 아, 네, 김승현 선수, 어, 슈니, 어, 네네네.
네네네.
어, 네네네, 개인기, 개인기, 김승현! 아, 진짜, 아, 어! 아우! 떡 먹어라! 어우, 네, 지금 저, 저 드리블입니다. 지금 패스 주면 골 넣을 수, 아우, 에이.
아, 이게 아.
어!
네, 저리 뿌리고요. 네, 잡습니다. 네, 차세요, 차세요.
어, 네, 걸리네요. 볼러입니다.
슛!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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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패스 주네요.
빨리 줘, 빨리, 빨리, 빨리.
야, 끝났잖아. 그만 갔다 오자.
아니야.
끝났잖아. 끝난 거야, 멍충아.
아니야, 교체야.
누구랑?
교체한 거야, 승현.
승현이 그
교체 들어가. 어떻게?
어.
뭐, 못해서 들어간 거야?
아니? 그렇게 나올 텐데.
야, 그래, 야, 우리 뒤에 아기들. 쌍둥이 같아. 쌍둥이 맞아. 우리는 저렇게 태어났으면 좋겠다.
아, 나이스.
우리 닮아서 막 살찌고.
아, 좋았어.
가까운데. 아까운데.
야, 그, 야, 그리고 털은 똑같고, 그래.
아니, 아니 우리 골키퍼가 요즘 많이 나와 거기가지고.
와, 신기하다.
건드리면 안 돼.
아씨.
무입당하야. 미안해, 미안해. 어!
아, 승현이 축구를 못해서 지금 교체 선수 들어갔습니다.
그렇지.
어, 슛, 슛, 슛!
때려.
아우! 축구도 못했어, 요즘 애들이. 어, 슈퍼 맞아.
아, 코치가 있습니다.
아, 이게 새끼입니다. 이 김윤 선수가 지금 코치 얘기를 했거든요.
야야. 아, 진짜야.
아우! 어, 어!
짜자다.
아, 그러다 슛, 슛, 슛!
네,
어, 칠 번 김승현 선수가 아니네요.
아니네요.
김승현 선수 너무 못해서 탈락했습니다.
<laughs> 아닙니다. 어, 네, 드리블.
김승현, 야, 승현이 지금 공 들고 있지.
어.
네, 승현이 선수, 어, 어, 슛, 슛!
야, 어? 삼 대 일.
삼 대 일입니다. 네, 너무 잘하는데요. 지금 누가 골랐어요?
네? 네, 김승현 선수 교체한, 교체한 선수입니다.
네, 칠 번 선수, 로날두 선수.
네, 코치님, 어, 코치의 네, 좋은 판단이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김승현 선수 안 나왔으면 저런 게 안 나왔을 겁니다.
맞아요. 네, 지금. 네, 십일 번 선수 잡았습니다. 네, 이십 번 선수 잡았습니다.
김승현 선수한테 미안합니다. 오!
오우, 와, 까드로 좋은데요. 아, 얼굴 맞았는데요.
네요.
면상 맞았습니다. 면상 엄, 엄청 아플 텐데. 네, 오 번 선수, 팔 번 선수, 십팔 번 선수.
네, 잘 막았습니다.
그렇지.
네!
어, 좋았어.
아깝네요, 아깝네요. 슛, 슛, 슛! 아, 어, 슛!
되겠어!
아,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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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이게 지금 일반 안 보였잖아.
와, 대표
꼴짝이 보셨는데. 너, 이거 니랑 똑같다.
어, 나랑 똑같은 거다.
니 풋살하잖아, 근데.
어.
나 아빠가 축구할 때 풋살하자래. 축구할 거면.
민주주한테는 비비에프 화이팅 하지마.
야, 야, 그럼 니 중구 그 축구 멀어?
여기서 화 아니야, 안 멀어. 버스 타고 십 분 정도?
야, 유현아, 그럼 중구 있잖아. 중구 그럼 너 전백골하면서 나랑 갈 거야?
나이스. 야, 야.
얘기 안 하면 되지.
이러면 안 돼? 우리 아빠가 나는 그냥 우리 아빠 차 타고 가래. 민준이도 나는 아까 민준이 차 타고 가고 좋아하고.
그럼 내가 같이 타면 안 되냐고 물어봐.
왜, 왜? 뭐, 뭐.
네가 그렇게 일단 말해봐.
아니, 아니.
근데 버스 타고 간다고?
좋아, 현도. 어, 나이스.
에이.
페널티킥을 주네?
근데 걔 걸어갈 수도 있어.
왜?
오, 좋아.
이거는 돈 있어야 돼, 버스비.
나 개톡카드 있어.
얼마?
천오백 원.
아빠 그거
야, 승민이 팀이?
어, 삼백.
아니요, 자기.
아, 너무 못하는데요, 승민이 팀. 코치 바꿔.
아, 근데 페널티.
아, 왜 이렇게 때립니까? 지금 카메라 다 찍고 있어.
아니, 개민줄 사서 똥이니까요.
위로 가라.
아야!
네, 지금 김민수 선수가 앞에 밀었어. 폭발합니다.
아, 여기가
아이, 미친놈아. 내 기사를 못 찍었는데.
아니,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아, 내 골 먹히나요? 야, 야, 이거야.
성훈이한테 던져.
이거. 이거 너 뭐 있어? 어? 아이, 뭐야?
그렇지.
딱.
내가 뭐 묻었다. 니가 잘한다.
아, 비올 것 같다. 야, 비구름이야. 어, 빨리 줘, 빨리! 생각하니?
빨리 빨리 go go go.
너, 너 위에 벌레.
Go.
너
아니, 나 위에 안 봤어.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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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빨리 빨리 빨리.
니들 그거 알아?
아, 니가 너 이거 할, 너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골키퍼 아니네요. 영진이 축구가 저거.
야, 형도
와, 십이 번 진짜 잘한다. 상대편.
좋다, 현동. 잘한다. 보고 보고 보고. 아.
십일 번 신고 있으면 호날두 거야. 옛날 호날두가 신던 거.
끝까지.
맞거든.
아, 좋았는데.
아, 유현 선수 지금 동생이 지금 뛰고 있는데 왜 안 봅니까?
동생 안 생겨서 잘
좋다. 슛!
노기 노기.
지 먹었대.
아니, 그 앞에서 슛을 때려야지 거기 패스를 돌리면 그게 들어가냐?
김오지, 김오지!
슛!
아우, 진짜. 마, 왜 이렇게 못하나? 축구 진짜 못하네. 너 축구 딱 막, 씨, 와봐.
예?
야, 예전아, 있잖아, 내가 아는 축구장 갔는데 여기 축구장 박주영이 여기 공간 들어왔거든? 노준영이, 에이, 떡 먹으라.
상현아 받아!
에, 에이, 나, 아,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핸드! 핸드!
아,
아, 똥.
아직 받아!
받아!
안 뛰셨나 보다.
받아!
어디가?
드로잉, 어, 봐봐, 저렇게 뛰잖아. 봐봐.
우리 원래 하시는 거. 뛰어도 돼, 저거.
야, 심판, 심판 갖고 있는 사람? 호루라기 가지고 있는 사람이 심판이야? 야, 심판도 축구 축구 써야 되지.
헤딩!
아, 마음대로 해.
아우, 마크를 잘 봐. 오, 축구도 굴러가네요. 아, 심판 우리 매승은 잘 축구 뭐라 돼?
여기 여기
아, 아, 아.
그렇지!
골 먹혔어?
아우, 아우, 아우.
왜 내, 내
내 카메라 찍고 있어.
코너.
김승현 또 붙었어? 어딨어?
코너라고!
미안해. 미안해.
심판이 아직.
너 상현아 받아. 그렇지. 받아. 야! 잘했어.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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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 엄청 빨개지고 있어.
야, 내가 더야.
그렇지!
빨갛지?
어. 얘, 얘 똥꼬도 점점 못하네. 레슬링 진짜.
아,
왜 쏟았어?
거침없이.
엉덩이. 나 들려가지고 여기에
어, 텟, 어, 어. 매니큐어? 어. 슛! 아, 오진데요?
야!
응?
끄지 마나.
야, 뭐해?
이 안에 뭐 있다.
뭔 소리야?
저기 여기도 뭐 있다.
쓰레기지? 아, 진짜 쓰레기지.
감아, 붙여, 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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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아.
너 똥 뺏지 마고.
안 넣었다고.
그렇지.
카메라에서 뭐야?
안 넣, 안 넣었다고.
넣었잖아.
어디?
그렇지.
아, 진짜 아프다, 손톱.
저기 아,
아, 뒤질래?
오우. 안 들어갔어.
아, 미안해요.
그렇지, 그렇지.
아, 미안해.
잘했어.
부탁드려요, 일단. 아, 진짜 그만해.
비밀.
불러줄까?
우리 거.
공격도 그래야지.
아, 축구장 피부 이거 카메라 봐봐.
아, 우리 공이 어디 갔는지 생각나.
카메라 누구 거야?
몰라. 내가 하고 싶어.
야, 승현이 어딨어, 근데? 아, 저기 교체 선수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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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유연아. 특히 제일, 제일 처음에 경기 뛸 때부터, 교체 선수로서, 그 전반전 후반전 서- 코치님이 너, 너 뛰시고 계속 경기 안 뛰는 거야?
어, 근데 근데 교체를 많이 하고 싶잖아.
어.
근데 교체를 많이 할 수가 없어. 세 번만 할 수 있어.
그럼 여기 몇 번 했지, 우리 팀은? 승현이 팀은? 아유, 빨리 기록해야지. 네, 지금 잡았습니다. 네, 어떻게, 어떻게 생각합니까? 네, 거의 김민현 선수 얘기했어요?
<laughs>
네, 이거는 말 못할 것 같아.
정말요?
야, 여기 시간 야, 우리 시간, 야, 우리 말 못할 사람.
그러니까 힘에는 밀려. 키워야 되는데.
우와, 우와.
이건 진짜.
아, 진짜 뭐.
나도 아프다고. 네가 아까 <laughs> 카메라 부서져 이거.
진짜.
부시면 네가 백만 원 물어내고.
어.
아, 우리 아빠 돈도 없어.
아이,
너, 너 네가 아빠 돈 있어?
어.
뭐야, 왜 좋아? 야, 네가 지금 카메라 터뜨려 달리다가.
아이.
어, 뭐야?
삼 대 이? 아, 사 대 이? 사 대 이?
지금 오 대
이게 수비로
사 대 이, 사 대 이? 사 대 이?
오 대 이.
오 대 이, 오 대 이.
아니네.
근데 여기는 그 우리 우리 그거 버렸나?
오 대 이 같아요.
아, 그 우리 그거 쌈증 있잖아.
아니, 애들한테 물어봐. 응.
승현이가 놔둔 거.
사 대 이 아니면 오 대 이.
야, 유연아, 우리 다시 우리 이렇게 우리 시간이 경기, 야 이거 시간이 경기 몇 끝나면 바로 갈 거지 집에.
몰라.
야, 야 유연아, 야 유연아, 우리 바로 가면 우리 그럼 우리 집에 가서 우리 그럼 쌈지장 올라가자.
좀 해요.
어? 유연아, 어?
나 이제 거야.
아, 좀 이따 되잖아.
이제
아, 유연아 제발 부탁이다. 그럼 야 절대 안 때릴게.
알았어.
그렇지! 바로.
어, 야, 그럼 가자.
그렇지!
아니 집에 예를 들어 가면 끝나고
아, 그렇지!
몇 번
안 된 거예요. 옆, 옆에 공을 때렸어요.
고기 같은 거 다 조졌어.
내가 천막 가져올까?
어, 몰라. 돗자리.
음. 야, 그러면 니네 집은 그럼 돗자리가 없어, 아예?
아니, 저 돗자리, 도, 돗자리는
네, 야, 그럼 유나, 그럼 우리 쓰레기장 같은 데서 의자 하나 만들자, 우리가. 어, 야, 우리, 우리 나무 의자 만들래?
그렇지.
아, 칼로 만들지 말고, 야, 그 나무 있잖아, 나무 의자 있잖아.
나 이런 거
야, 이런 게 말고, 나는 나무를 깎아서 일단 칼로.
여기를? 아, 여기 다리를?
아니, 나무 있잖아, 나무. 나무를 이렇게 판때기 같은 게, 이렇게 나무 네 개 이렇게 다 해갖고 만들면 되잖아.
이거 단단하게 먹자.
야, 망치랑 다 가져올게, 내가 집에서.
어, 박스 밖에서
어? 가져와?
왜 피해?
골키는 내가 잘하지.
아씨야! 너 말해. 아싸, 좀 그만해.
알아서 웃기고 있다. 아!
우리 아빠다.
아야. 아, 아, 그만하라.
아, 너 목숨 걸고 안 할 거야?
아,
아, 저 목숨 걸고 조용히 해. 또 골 먹혔어?
어, 상대편에.
삼 대 삼입니다.
똥, 똥!
네, 골키퍼 교체 상황.
비비에프다.
네, 지금 김승현 선수 엎드려 있습니다.
비비에프 똥.
몸싸움만 한다 겁나.
비비에프 똥. 비비에프 공이 없어? 이, 어, 으, 아니.
유나.
아, 더러워, 니 지금 내 아봉이가
아니? 이게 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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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그 얼굴 엄청 빨개진다.
니 코에 물도 있어.
어,
비비에프
끝!
티비에스 바보 안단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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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나, 예를 들어 있잖아, 어? 예를 들어, 그, 예를 들어 노랑팀이 살, 살 차례였어. 근데 그 상대편이 막 차고 막 똥 차고 그러면 어떻게 돼? 예를 들어 그러면 레드카드야?
옐로우 카드라고 할.
그럼 또 그러면 또 그런 짓 하면? 어, 레드카드야? 야, 수아레즈 옛날에 상대방 여기 목에서 헤드팔 해갖고 뛰었잖아. 끝!